잠이 오지네. 잠이 오지네 뭐야? 잠이 오지네 뭔데? 아, 아, 됐다 됐다. 아이. 아위 지를 감사. 음, 아, 똑같은 자리만 나오네. 자, 상은 형님 다행입니다. 리캠 됐어요. 운영 대 운영으로 한번 보여줄게요. 야, 야, 자비 오진애가 뭐냐, 말투가 정말. 아, 아, 말이 너무 심하잖아. 아, 아, 아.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너 내가 아홉 시에 몰멀도 먹기 시작할 때부터 공격 안 가고 있었는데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왜 또 화를 내고 그래. 호구이 한 번 더 해줘? 내가 해줘? 그건 좋았어. 너 좀 귀엽네.
운영 못 볼 것 같아서 다섯 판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야 잠 못 들고 컴퓨터 붙들고 울 것 같습니다. 오만 마저 가시죠.
에?
마지막 운영 봐야죠. 마지막 판 멋지게 또 보여주세요. 오만 갑니다.
그러니까 이거, 이거 하고 다음 판도 가자고요? 알겠습니다. 여기 뭐야?
어, 이거 가로소치 아니네. 아, 가로소치구나 이거. 아, 너무 그러지 마. 진정 좀 해. 여기 왔다가 열한 시 갔나 보다. 열한 시 갔어? 사람 아니야? <laughs> 끝까지 안 오려고 열한 시 갔어. 사람 아니야! 다섯 시 제대로 안 봤어. 사람 아니야. 어우씨. 어우. 어우, 진짜 사람 아닌데 이거? 아, 저 무슨 배짱으로 저거 와? 사람 아니야?
똘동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사 년 이전 올드게이머 중에 형님처럼 열 개 많은 사람 없어요 하팅.
아, 예, 고맙습니다. 후원 고맙습니다. 끝. 아, 엄청 하겠지?
아, 뭐지? 쬐나? 좀 쬐면서 할 거야 아마. 이거 봐, 무조건 쬐면서 할 거야 아마. 아, 씨, 엄청 쬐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<laughs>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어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그렇지. 아. 아! 어, 왜 안? 아. 아. 사람. <laughs> 사람 아니야. 사람 아니야. 사람 아니야. 사람 아니야. <laughs> 엄청 유리했거든? 이 친구. 사람 아니야. 사람 아니야. 방 안 잡어. 사람 아니야. <laughs> 아, 아 뭐야. 아, 방 안 잡어. 방 안 잡어. 방 안 잡어. 이거 사람 아니야 진짜. 제가 한번 볼게요. 얘 내가 얘 엄청 짤 줄 알았어. 빌드는 제가 좀 먹, 저 상대방이 먹고 들어가긴 했어. 자, 일단 빌드를 한번 볼게요. 아, 에밀은 개처럼 뭐야. 자, 봅시다. 아마 one gate 멀티한 것 같은데. <laughs> 사람 아니야. 아, 잠깐만. 처음에 다시 봐야 돼. 아, 일꾼 서치. 다섯 시 갔다가 한 시를 제대로 안 보고 나갔어, 이 친구. 다섯 시도 여기밖에 안 봤죠? 한 시도 아마 여기만 보고 갔을 거야. 봐봐. 아, 여기서 그냥 꺾어버렸구나. <laughs> 나는 그 사이버 직구 정찰이라 좀 늦게 나갔어, 이 친구야. 그리고 여기, 여기 올라오더니 엥? 이러고 있어. 엥? 이러고야. 열한 시 없으니까. one gate 멀티잖아, 너. 다 알아. 아니, 그리고 여기서 내가 먼저 때렸잖아. 이 친구 좀 약간 겁을 상실한 게 이거를 하나 더 오더라고. 내가 이거 하나 더 내려왔으면은 게임 터질 수 있, 있는 상황이긴 했거든요.
저 원래 저렇게 못 오는데. 그래, 딱 네가 째야지. 어, 째는 게 맞지. <laughs> 이 친구 귀엽네. 와, 잘 쬐어. 근데 좀 하는 친구예요. <laughs> 야, 일꾼을 뭐 그렇게 앞마당에 많이 보내냐? 뭐 하는데 안 보여줘. 아, 어차피 다크 배제할 건 알고 있었지만. 아, 오게이트. <laughs> 진짜 웃긴 게 이거 잡으려고. <laughs> 이거 잡으려고 하다가 dragoon 몇 개를 잃은 거야, 이 친구. 이거 잡으려다가 하다가 하다가 여기 위에 dragoon 본진에 있고 몇 개를 잃은 거야. 하나 잃었고, 두 개 잃었고, 셋, 넷, 다섯, 여섯. <laughs> 유리한 거 다 날라갔어. 일곱 개 잃었어. Dragoon 일곱 개 잃었어. 씨. 어, 그리고 이거 파워 dragoon 올인인데? 그러면서 나는 딱 셔틀 견제. 뿅. 뿅. 이러고 이거 셔틀 점사해놨던데? 셔틀 점사해놔서 이거 리버 살았어. <laughs> 아, 웃겨. 셔틀 점사해놔서 리버 살았어. 여기, 여기 컨트롤하냐고 정신없어, 이 친구. 그리고 올인, 올인 때려버리죠. 아, 상대 좀 잘하는 친구였어요. 예. 좀 잘하는 친구야. 못하는 친구는 아니야. 빌드를 알고 있잖아, 지금. 유리하게 하는 거는. 빌드도 다 알고 있고. 전적도 나쁘진 않았고. 괜찮게 하는 친구였어. 두 번째 판도, 아, 네. 첫 번째 판에, 어, 매너 pylon 네 개 맞아가지고, 아, 그거는 조금 타격이 컸다.